아니, 이거 너무 어색하네. <laughs> 일단은 아주 황사가 너무너무 심한데 오늘 이렇게 좀 뜬금없이 태국 여행을 이렇게 얼굴 들이대고 가게 되었습니다. 챙길 거라고는 그냥 옷가지 몇 가지랑 기상약 몇 가지 가지고 지금 공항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얼굴 노출이라 너무 민망민망하네. <laughs> 우선은 저희가 의도한 건 아닌데 저희가 가는 기간 동안에 물축제, 쏭크란이라는 축제를 또 크게 하고 있어서 일단 물총이랑 고글 이런 것도 좀 챙겨서 가고 있는데 현지 가면은 영상 보니까 2시간 빌리는데 700바트, 하나로 2만 원 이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10,000원이면 두 개 살 수 있는데 굳이 그런 생각으로 다 사서 지금 바리바리 싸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행은 저희 신랑과 함께 갈 예정입니다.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애기는요?
머니는 저희 엄마찬스로 5일간 친정 어머니와 함께 있을 예정입니다. 공항 패션 아주 남루하게 그냥 청바지에다가 10,000원짜리 샌들 하나 신고 네, 이러고 갑니다. 싸구려 반팔에 그냥 잠바 입고 10,000원짜리 가방 메고. 이거는 이제 김영란법 이런 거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핸드크림 이런 거를 드려야 되는지 사실 이제 손 많이 씻으시고 할 거니까 애기들 씻기고 하면은. 네. 4개월 만에 공항 다시 왔는데 뭔가 4개월 전에 머니랑 왔을 때는 좀 한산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사람이 좀 많네. 일단 셀프 체크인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다른 걸 빨리빨리 합시다.
여기 두 개네? 8시대가?
음.
됐네. 오케이. 1행 추가. 여기
자기 거. 임시여권 발급 받으러 어.
임시권 돼? 진짜? 아이, 오랜만에 왔더니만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네요. 좋습니다. 아, 그거 안 보여줘도 돼요. 개인정보인데. 일단 지금 이제 셀프로 짐 붙이려고 하는 거지? 여권 놓고.
응. 방커.
17km까지 되나 보다.
17km.
어. 없어요. 없지. 없어. 보조 배터리 우리가 다 가지고 있잖아.
보조 다 뺐지? 그때 내가 줬던 거.
어. 아무리 일찍 와도 문제 없이 이렇게.
어린
10km까지이고. 응?
백 안에 어린아이가 없습니다를 확인을 누르게 해야 돼.
아, 어린아이가 없다고? 미쳤나봐. 세상에. 저희 지금 가고 있고, 저희 그냥 입장하면 될 것 같아요. 면세구역으로. 확인증 받고. 100바트랑 500바트는 뭐라고? 10장? 최대 10장?
음.
아, 최대 10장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100바트 8개 하고 1000바트?
음.
1000바트로 25장. 어차피 50바트가 안 되니까 의미가 없어. 100,
현금 접시, 아, 죄송합니다.
5000, 5000, 5800, 6000, 7000, 8000.
자, 이제 우리가 갈 곳은? 벌써부터 라운지?
마티나.
<laughs> 벌써부터 라운지야?
아니면 면세점 보고 가든지.
면세점 뭐, 볼 게 있나? 아, 솔직히 요즘은 면세점 너무 비싸고 살 것도 없고, 나는 뭐, 명품 사고 이런 것도 아니니까. 자, 먼저, 마티나 라운지.
이쪽으로 22.
지금 먼저 마티나 라운지 갈 거고, 일단은 아까 전에 보여드린 피피카드 가지고 한번 첫 시도를 해볼게요. 사람이 많이 없어야 되는데, 쉬고 싶은데. 와, 카메라. 아,
혹시 앞에 자리 보이시면 들어가셔도 돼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네, 조금 대기 시간 있습니다.
네.
지금 마티나 왔는데 사람 너무 많아. 웨이팅, 웨이팅. 장난이 아닙니다. 라운지가 약간 쉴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좀 약간 여기 난잡해서. 마티나 라운지. 과일 종류고요. 샐러드랑 와인. 된장도 있고, 커리, 프라이즈, 떡볶이랑 순대도 있고, 그리고 커피, 음료 있고, 라면이랑 맥주.
비빔밥도 아니구나.
비빔밥. 여기 깨알같이 티 있고. 심플한 정도. 뭔가 엄청 프라이빗한데 여기 어디?
사진, 라운지 사진 한 장 찍어서 보내줘.
어머님 아버님한테?
아,
요렇게 담았어요. 한번 먹어보려고. <clears throat> 순대가 엄청 큰데 이거 쫄깃쫄깃. 나쁜 놈들. 두 번째 접시. 메추리알, 한식 메추리알이랑 파스타랑 이거랑 맥주 이렇게. 맥주 안주로. 셀피를 한번 찍어볼까?
후식으로 가져왔는데 배가 너무 불러서 저는 못 먹겠어요. 망고 있고 빵 있고.
지나가면서 직접 보고 왔어.
우선 저희가 피피카드가 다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일단 비교차 한번 가보려고. 여기는 내가 처음 가보는 데라서. 넓긴 사람 진짜 많다, 그지?
아니, 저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저 사람들 오래 걸리는 거지.
오늘 저녁 시간이라 그지? 여긴 또 영상 금지네.
사진으로 찍어?
응.
영상은 뭐 안 해도 되니까.
응. 이거 뭐야? 돈까스야?
탕수육 같은 건데 좀 치킨 너겟에다가 탕수육 소스 올려놓은 느낌.
탕수육. 아빠 맥주를 한 5잔 마셨어요. 지금 이제 라운지에서 비행까지 커피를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스카이허브 라운지는 영상을 찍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찍을 수가 없어. 어쨌든 피피카드로 혹시나 마티나나 뭐 스카이허브 중에서 두 군데를 선택하면 그래도 그냥 마티나가 나은 것 같아, 그치? 뭐 커피 맛 같은 경우나 뭐 자리 같은 경우 이런 거 모르겠지만은 음식 가짓수나 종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비슷할 수는 있지만 좀 내가 배가 고프다는 전제하에 스카이허브보다는 마티나가 나은 것 같아.
좋긴 해도
마티나. 여기가 라이엇? 자기 게임 같은 거 좋아하잖아. 한번 가봐.
내가 좋아하는 게임은 여기 없어.
아, 진짜? 라이엇이라고 하면 유명한 거야?
유명
아, 진짜? 내가 모르니까. 아, 이렇게 굿즈들도 있고.
롤이라고 leagueoflegend라는 게임 음.
응. 여기는 쉴 수 있는 라운지? 아.
이게 뭐 롤드컵 막 이러잖아.
자기 한번 게임 한번 해봐.
나 그럼 여기 편한 게 나아.
아는 게임이 없어? 아, 그래? 절로 가보자. 아.
응. 뭐야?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보다.
카드를 뭐 뽑는 거 아니야, 여기? Put on your card잖아. 자기 안 보여, 여기서.
몰랐어.
안녕, 나는 마법 고양이 유미야. 내 운명의 친구가 바로 너였구나. 이 순간을 그냥 넘길 수는 없지. 멋진 사진을 찍어보는 거야.
어떡해?
저기 카메라 보면.
아. 그치, 그렇게 해놓으신 건가 봐요.
네, 저희가 약간 leagueoflegend가 약간 제일 많은 사람들이 즐기시는 게임이잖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약간 그거에 보답하는 형식으로 네, 저희가 무료로 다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 우와.
그럼 나는 친구를 찾아서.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재밌다. 또 다른 거 보자. 아, 여기서 게임을 할 수 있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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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와, 완전 거의 뭐.
아, 이런 무료 사진을 하나 얻고 이제 저희 비행기 타러 갈게요. 굉장히 어색하지만. 아, 15분이 delay 됐어요.
오, 10분, 10분.
피곤한데. 아, 10분?
음.
아, 원래 5분이었지?
아,
Delay 돼서.
비행기가 늦게 도착했나?
일단 이제 기다려봅시다. 정말 택시 타고 가게 생겼네. 알고 계실까요? 빠이빠이.